오늘 그알 리뷰는 878회 되겠습니다. 누군가는 알고 있다. 필리핀 연쇄납치 미스터리라고 하는데요. 이게 2013년에 방송했네요. 11년 됐네요, 방송한 지가. 이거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사건이에요. 범죄도시 2가 이 사건 배경이잖아. 강해상 나오는 그 편이. 여기 아마 일당 중에 최세용이라고 있을 거예요. 걔가 아마 이 사건의 주범인가 그런데 걔가 강해상이야. 그런 사건으로도 이제 최근엔 유명하죠. 필리핀에 여행 간 한국인을 한국인이 죽여서 돈 뺏고 뭐 그랬던 사건입니다. 개노 새끼들. 근데 이 사건이 완전히 해결되지가 않았어요. 수사 과정에서 잡혔던 애 한 명이 감옥에서 목매고 죽었어. 그래가지고 걔 때문에 사건이 다 안 밝혀져. 남은 범인들이 얘한테 다 뒤집어 씌우는 거야. 근데 그게 거짓말인지 사실인지를 밝혀낼 방법이 없거든요. 어디까지 얼마나 밝혀졌고 그걸 몰라요. 그래서 일부 미제로 끝나 있는 사건이긴 하죠. 잡혔지만 범인들이. 그런 사건입니다. 자세한 건 뭐 보면서 또 얘기하자고요. 자신의 모든 걸 걸고 실종된 아들을 찾겠다던 아버지는 세 장의 유서를 남기고 영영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떠납니다. 아내와 딸에게 미안하지만 이대로 버티기에는 너무 힘들었대요. 자신의 죽음이 아들을 찾기 위한 또 한 번의 계기가 되기만을 바랬다. 제작진과 몇몇 언론에도 아들을 포기하지 말아달라는 당부를 잊지 않았어요. 홍석동이라는 사람의 아버지인데 이분이 아들이 사라진 뒤 그는 오직 홍석동의 아버지로만 살았습니다. 아들과 관련된 서류를 끌어안고 아버지는 안 찾아가 본 곳이 없어요. 경찰, 외교부, 관계기관 당연히 갔고 인터넷에서도 호소문 많이 올렸고 사건을 알리려고 많이 했네. 그때마다 수없이 반복해왔던 안타까운 얘기는 2011년 9월 한 통의 전화로 시작이 됐어요. 자, 이분이 피해자로 생각이 드는 홍석동 씨의 어머니입니다. 2011년 9월 19일 아침에 한 11시 반경에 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엄마, 제가 일이 있어요. 그래서 무슨 일? 그러니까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세요. 아빠한테도 얘기하지 말고. 사흘 전 필리핀으로 아들이 여행을 갔는데 거기서 전화가 온 거야. 무슨 일인데? 내가 이랬더니 제가 여기 여행을 와서 어떻게 다니다 보니 현지 여자애를 하나 알았어요. 그랬는데 걔랑 같이 술을 먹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하룻밤을 잤어요. 그랬는데 그 다음날 얘가 미성년자라면서 그 집 가족이라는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와서는 얘는 미성년자라고 하면서 합의를 보자고 한다는 거예요. 예, 이게 이 새끼들의 수법이에요. 뭐 이런 경우도 있고 간통을 시키는 경우도 있어요. 필리핀은 외국인이 와서 간통을 저지르는 경우에 그 처벌 수위가 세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간통의 수위가 아니래, 처벌이. 그래서 그런 걸로도 억지로 어떻게든 죄 지은 것처럼 사람 만들어서 붙잡아두고 막 그런 수법도 썼었어.
자, 그래서 이제 이 홍석동 씨도 이런 거에 걸려든 거야. 급히 1,000만 원이 필요하다. 여기서 미성년자라고 했네요. 자, 당황스러웠지만 합의금만 주면 해결된다는 아들의 말을 믿었는데, 그리고 이틀 뒤 아들이 오지 않아. 경찰서에서 출입국 사무소에서 이제 알아본 거예요. 그랬더니 필리핀에 간 거는 맞대. 근데 돌아오는 비행기 안 탔네요. 통화 기록을 보니까 그래서 대출 상담받은 흔적이 있고 집에서 붙여준 돈도 1,000만 원 당연히 인출은 됐습니다. 근데 이걸 아들이 찾아간 거냐. 아들이 지금 행방을 모르게 됐으니까. 자, 돌아다니면서 그 마닐라 시내에 인출한 현금 인출기를 찾아냈어. 이분이 아버지시네. 필리핀 대사관 쪽에서 보낸 사진 있어요. 이거 사진. 얘가 우리 아들 통장에서 지금 돈을 빼는 장면이야 이게. 체격은 아들과 비슷한데 분위기가 달라요. 왠지 사진 속 뒷모습이 낯이 익습니다. 바로 며칠 전, 이 방송 나오기 얼마 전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왔던 그 남자예요. 필리핀 연쇄 납치의 실체를 고발한 방송에서 처음 공개됐던 그 남자. 이 남자가 마지막까지 했던 말은 신고하지 말라는 협박이었대요. 이 사람이 범인들 중에 막내인 뚱이라는 새끼야. 뚱이. 씨발 뭐 불가사리 닮았나? 개놈 새끼가. 이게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온 거잖아요. 이게 뚱이라고. 이거랑 이거랑 같잖아요. 옷도 똑같고 모자 쓴 것까지. 모자까지 이 시계 찬 것까지 똑같더라고요. 가족에게는 피가 마르는 시간이었지만 나라 밖에서 벌어진 일이다 보니 다 이제 느려요. 뭐가 처리되는 게. 그러던 중 2011년 12월 뚱이가 필리핀 마닐라에서 검거가 됩니다. 그러면서 6개월 뒤 또 다른 조직원이 잡혔고 2012년 10월, 11월에는 조직의 핵심 멤버 김종석과 최세용도 검거가 됩니다. 근데 뭐가 마지막 아버지의 의지를 꺾은 거냐. 아들이 실종되고 40여일 만에 걸려온 전화. 전화한 사람은 납치범이에요. 도대체 우리 아들 어디 있냐고요. 확실히 가르쳐주고 어디로 오라고 이렇게 해야지. 미안하지만 죽었습니다. 예? 죽었어요. 왜 죽어요? 뼈라도 찾아가세요. 뼈. 사람 죽여놓고 뼈라도 주려면 어디서 만나야 할 거 아니에요. 1,000만 원 준비해서 달러로 준비해서 먼저 300만 원 송금하세요. 이게 이제 범죄도시에서 강해상이 했던 것과 똑같은 수법이죠. 이게 아마 최세용일 걸로 추정이 돼요. 아들이 죽었다면서도 납치범은 돈을 요구합니다. 왜 죽였느냐 이러니까 자기가 안 죽였다고 그렇게까지 말했어, 그 사람이. 그러면서 돈은 일단 붙이면 그 다음 단계를 얘기하겠다.
근데 어머니가 이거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현명했죠. 홍석동 씨의 행방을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 2012년 10월 우리 경찰과 필리핀 경찰의 합동작전으로 김종석이란 새끼를 잡았어요. 근데 그래, 이게 문제야. 검거 사흘째 되는 날 김종석 이 새끼가 유치장에서 죽어요, 목매고. 김종석의 검거 소식 듣고 아들 생사 물으려고 이제 부모들이 찾아왔는데 뒤졌어. 어머니는 아들의 행방을 아는 게 김종석 하나만은 아닐 거라고 믿습니다. 홍석동 씨의 카드로 직접 돈을 인출한 뚱이. 그는 감금된 피해자를 감시하는 일도 도맡아 했어요. 뚱이가 같이 살았어요, 저랑. 거의 4일 동안 얼굴 계속 봤어요. 방에서도 같이 저는 수갑 차고 이렇게 누워있고 뚱이는 옆에서 코 골고 잠자고 있어요. 뚱이는 필리핀에서 체포됐는데 가족의 도움으로 보석금 내고 자진 귀국합니다. 9건의 납치에 가담한 혐의로 1심에서 징역 10년 받았었고요. 석동 씨의 카드를 갖고 있었어요. 석동 씨의 어머니가 만나봅니다, 뚱이를. 먼저 입을 연 건 석동 씨의 어머니. 아까 재판하느라 고생했다고. 예. 그런데 이제 본인이 말했듯이 본인은 죽어도 못 봤다고 하니까 우리 아들 말고 최종적으로 마지막 저지른 장소 같은 거 말해줄 수 있잖아.
마지막으로 납치했던 때가 그때 세부였을 텐데 아마 그때 그 방송 그곳 살고 싶다에 나왔을 거예요.
석동 씨가 실종되기 한 달 전 벌인 사건을 끝으로 더 이상 범행은 없었다는데, 근데 어떻게 그가 석동 씨의 카드를 입수하고 돈을 찾아갈 수 있었을까요? 김종석만 알고 있다는 뚱이. 김종석이 카드를 주고 돈을 찾아오라고 해서 자기는 심부름만 한 거래요. 왜 돈을 찾아오라고는 굳이 본인한테 시켰을까?
제가 여태까지 9건 거의 다 제가 돈을 찾았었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그냥 빠리빠리 타고 그래서 써먹은 거겠죠.
김종석이 혼자 한 거야, 결론은. 근데 혼자서는 못하잖아.
필리핀 사람을 썼을 수도 있죠.
무작정 홀로 떠난 여행, 아는 사람 하나 없는 낯선 도시에서 석동 씨는 일당 중 누군가와 만났을 겁니다. 석동 씨보다 한 달 먼저 여행을 갔던 범준 씨, 또 다른 사건도 이제 같이 얘기하는 거야. 시간 맞으면 맥주나 한잔하자, 그런 가벼운 인사 정도의 댓글 쪽지가 많거든요. 걔한테 온 것도 그런 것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여행에서 만난 친구가 납치범으로 돌변할 줄은 몰랐대요. 그리고 다음 날까지 감금이 이어집니다. 1,000만 원이야 또. 이걸 줘야 풀려날 수가 있었대요. 이분이 기억하는 납치범은 뚱이랑 김종석을 포함해 3명입니다. 예, 요런 사진 많이 본 적 있을 거예요, 수배전단에서.
이 사람은 김종석인데 처음에 차를 끌고 왔던 업주 사장이라고 소개한 사람이고요. 팔에 문신이 있고요. 다리하고요. 자살한 김종석이 얘기하는 건데 또 한 사람 지목합니다. 이 사람은 김성곤이라고 하는데요. 저랑 같이 처음에 맥주 마셨던 사람이에요. 이 남자가 박 씨에게 사람 좋은 얼굴로 접근한 유인책, 무역업자라고 이제 자기를 소개했는데 차에 타기 무섭게 납치범으로 돌변했습니다. 범죄도시 보셨어요? 꽤 많은 부분이 차용돼 있죠, 지금. 뚱이와 함께 마닐라에서 체포됐다가 탈옥한 김성곤이에요. 2012년 5월 탈옥한 지 6개월 만에 붙잡힌 김성곤은 지금 세부교도소에 있습니다. 납치 일당 중 3인자로 알려진 김성곤 만났어요. 홍석동 씨 아는지 물어봅니다. 야, 이 새끼 세부라서 그런가 무슨 씨발 바닷가 무슨 정자 같은 데서 인터뷰하는 느낌이네요. 감옥이겠죠, 근데 여기가. 제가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해드렸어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다 말씀드렸고요. 제가 근데 더 이상 어떻게 합니까? 거짓말이라도 해서 가져올까요? 납치단원과 같이 일단 움직이신 적이 있으니까요. 홍석동 씨 얘기를 하거나 하신 적이 전혀 없으셨나요? 납치단 일당들의 협박으로 발을 담그긴 했는데 자기는 조직원이 아니래. 조직의 리더인 최세용의 도움으로 필리핀에 들어왔고 김종석의 협박이 무서워서 발을 못 뺐대요, 자기는. 인터넷 보고서야 석동 씨를 알게 됐다는 게 이 새끼 말입니다. 모든 건 그래서 김종석이가 혼자 꾸몄다. 뚱이가 석동 씨 카드로 돈을 뽑았다는 것도 자기는 나중에 들었대. 그러면서 쓱 다른 사람에게 모든 걸 넘깁니다. 난 모르겠고 이 사람 한번 찾아가 봐라. 더 이상 나한테 오지 말고. 그게 누구냐? 조직의 리더인 최세용이라는 애입니다. 뭔가 얘는 알고 있을 거다. 근데 최세용의 답을 들으려면 그 전에 찾아야 될 게 있어요. 최세용한테 대용량 하드 어딨냐 물어보면 그런 게 어딨냐 오히려 이야기할 거예요. 꼼꼼해요, 되게. 사진도 있고요. 경비 내역 다 있을 거예요. 경찰에 그것만 찾아달라고 그렇게 신신당부했어요. 그런데 못 찾은 것 같다고 그러시잖아요. 잡아도 소용없는 거예요. 인정 안 하면 죄 안 돼요. 크게 벌 안 받아요. 이 새끼는 이거 면도 안 시켜주나? 경찰이 최세용의 죄를 입증할 증거를 못 찾으면 한국으로의 소환을 거부하겠대, 자기는. 왜냐면은 이대로 돌아가면 자기가 다 뒤집어 쓸까봐. 자, 이 새끼 찾아야 되는데 얘는 태국의 치앙마이 교도소에 있습니다.
2012년 11월 3일 태국 매사이 관리소에서 검거된 최세용은 여권법 위반으로 재판을 받고 있어요. 자, 그 전에 만나야 될 사람이 또 있는데 최세용의 아내. 어떻게든 최세용을 설득해 아들을 찾아야 되니까. 최 씨의 아내는 남편은 적어도 홍석동 씨의 실종과는 무관하다고 합니다. 대체 그러면 씨발 범인이 누구야? 다 아니래. 관련된 새끼들 다 잡았는데. 어머니와의 만남을 피하지 않아요. 얘가 지금 세용이가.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뵙게 돼서. 그런데 저도 홍석동 씨에 대해서 아는 거는 해외에 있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있었기 때문에 뉴스로 나온 거 이외에는 아는 게 없어요. 그런데요, 김성곤이도 모른다, 뚱이도 모른다, 다 모른대요. 나도 걔네들한테 피해 다니는 입장이었어요. 납치를 한 건 사실인데 걔네들이 나쁜 짓을 계속하니까 나는 그렇게 하는 게 도저히 힘들어서 안 돼서 나 혼자 먼저 빠져나온 거예요. 나도 걔네들하고 연락을 끊었어요. 왜 그러냐면 걔네들이 자꾸 나한테 돈을 달라 그런단 말이에요. 나도 도피자인데. 자기가 없을 때 일어난 일이라 홍석동이란 사람에 대해선 들은 게 없다. 컴퓨터에 외장하드인가 그거 있다면서요. 나는 숫자에 대해서는 기록 같은 거 절대 안 해요. 컴퓨터 파일 뭐 저한테 얘기하시는데 나는 컴퓨터에다 그런 사건 내용 적지도 않았어요. 외장하드의 범행을 입증할 증거가 있다고 김성곤이가 얘기했는데 막상 찾아와서 물어보니까 자기는 아예 안 한대 그런 짓을. 아니 어떻게 씨발 이렇게 서로 같은 팀이었잖아 얘네들. 이렇게 말이 정반대야. 이래서 이게 일부 미제로 끝나는 겁니다. 범인들을 잡긴 잡았는데 얘네한테 어떤 혐의를 정확히 적용해야 되는지가 이게 좀 모르는 상황이야. 얘들이 범죄했을 때 어떻게 피하는가 아는 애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걔네들이 한 걸 같이 일할 때는 알려주지만 내가 빠져있는 상태에서는 걔네들은 나한테는 안 알려줘요. 왜 그러냐면 누가 잡혀가서 누가 불지. 그 뒤에 내가 나온 이후의 일은 전혀 몰라요. 나는 진짜 알고 싶은데 몰라요. 세용이도 모른대. 그럼 진실을 아는 사람은 결국 감옥에서 목매 죽은 김종석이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야. 얘네의 말들이 다 사실인 거라면. 거짓말이라는 증명을 못하니까. 입이라도 맞춘 듯 답이 다 한결같습니다. 악연은 대부분 인터넷 카페를 통해 시작이 됐어요. 또 다른 피해자입니다. 이분은 풀려났네. 인터넷 카페에 제가 숙소를 같이 쓰는 방식으로 하고 싶어서 글을 올렸어요. 그런데 전화가 왔죠. 세부에 휴가 왔다. 자기가 아는 한국 사람도 있으니 같이 술 한잔하자 그래요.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술을 더 마시러 가자고 권한다. 같이 여행 가겠냐는 제안도 했고. 근데 차에 타면은 그때부터 사건 시작되는 겁니다. 방금 전까지 같이 술 마시면서 인사를 했던 사람들이 약속된 신호에 맞춰 일제히 진짜 얼굴을 드러냈대요.
갑자기 막 발이 날아와서 한 명은 총 들이대고 한 명은 칼 대고 이만한 칼 갖다가 목에 대고 막 머리를 때려요. 감금 장소에 도착하면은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상황들이 벌어진대. 옷 벗으라고 하면서 옷을 막 벗겼어요. 그냥 팬티만 입고서 머리 막 박으라 그래서, 그리고 나서 골방 같은 곳으로 데리고 가더라고요. 철창살 같이 이렇게 창문이 다 막혀 있더라고요. 수갑 채우고요. 여기에 막 쇠사슬 갖다가 이렇게 묶고요. 발목에도요. 계속 칼 갖다가 막 목 뒤로 대서 계속 목에다 긁고 있고, 그러니까 겁나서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협상이 이런 공포 속에서 시작이 된 겁니다. 가족에게 몸값 요구하고 카드로 대출받았어요. 돈을 받아낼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유인 납치, 감금과 돈의 인출까지 범행이 계속 조직적으로 이루어져. 근데 이 새끼들이 홍석동 씨의 경우에는 달랐대, 그때만. 전문가들은 이들의 수법을 볼 때 김종석 혼자 현지인들과 범행을 꾸몄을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잡혀서 이러는 거야, 지금. 잡혀서. 자, 여기에 유튜버. 처음 만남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거죠. 만났을 때 어떤 상황이냐? 한 사람의 한국인과 여러 명의 현지인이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불안감과 경계심이 들 거예요. 범죄자들의 컴포트 존이죠. 범죄자들이 마음대로 범행을 저지를 수 있는 그 공간까지 피해자가 가지 않게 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최근에 피해자를 감금했던 장소에 대한 첩보가 입수됐어요. 늦지 않았다면 석동 씨의 흔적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당장 가봤는데 석동 씨 어머니가 가봤더니 그 집에는 젊은 필리핀 여자가 살고 있었다. 그녀는 갓 아이를 출산한 김종석의 아내야, 마델. 오랜 설득 끝에 잠시 둘러본 집안 분위기가 근데 심상치 않아. 집안 곳곳에서 이상할 정도로 많은 여행 가방이 나왔고 크기가 다른 옷들도 여러 벌입니다. 이게 한 명 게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아, 더러워요. 더러워. 우리 숨긴 거 아무것도 없어요. 이미 안에 들어왔어. 뭐 더 원해? 이 집 아기 있고 등불 없어. 불쌍해. 대체 뭐 더 원해? 마들의 항의로 더 이상 살펴볼 수는 없었지만 의문은 지울 수 없죠. 이 많은 가방과 옷은 누구의 것이냐. 절차를 밟아 마들의 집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뤄졌는데 집이 근데 이미 깨끗하게 비워졌습니다. 이 새끼들이 눈치가 빨라요 진짜. 마들의 집이 납치 감금 장소였다면 뭐가 더 나올지 알 수 없는 일이다. 시체를 갖다가 혹시 안 묻었겠나, 실종자들이 집에 안 있겠나 해서 그 기대를 가지고 땅을 다 팠죠, 그 앞에. 근데 없더라고요. 한 2m 파고 내려갔는데 그 밑에는 암석이라 이거 굴착기로 찍어도 안 들어갈 정도예요.
현장에서 나온 담배꽁초, 옷, 유심칩까지 다 증거품으로 수거됐어요. 근데 대부분 부패 심해서 감시가 안 됐고 담배꽁초에서는 DNA 한 개만 나옵니다. 범행 현장에 남겨진 유일한 증거인데 그것은 여기에 납치돼 있던 피해자 것이었어요. 그래서 필리핀에 물어보는데 우리 그때 물어봤어요. 미스터 홍에 대해 만약 알면 얘기하겠다고 했어요. 근데 마들 아무것도 모른다. I don't know 했어요. 김종석의 아내 마들의 집에서 감금됐다 풀려난 피해자를 어렵게 만나봤는데요. 마들 집터에서 발견된 DNA 주인입니다. 이 사람은 김종석 아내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얘기해요. 당시 필리핀에서 휴대전화를 판매하던 자기한테 임신한 여자가 손님으로 가장해서 차로 유인했던 여성이 있는데 얘가 마들이야. 이거 공범이구만 이거. 박 씨의 진술에 따르면 감금된 마들의 집 주변에는 박 씨를 지키는 현지인 네댓 명이 있는데 그중 한 명이 마들의 아버지. 와, 조직적이네 진짜. 엄청 공범들이 그러면 생각보다 더 많다는 거네요. 서둘러 필리핀을 떠나왔다는 박 씨, 그는 마들을 고소합니다. 마들은 김종석과 부부 사이였기 때문에 같이 모든 걸 하지 않았나 싶어서 홍석동 씨의 행방이라도 알려주면 마들을 구속시켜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럼 마들이는 홍석동 씨를 본 적이 있냐? 마들을 찾으러 갑니다. 우범지대로 유명한 현지인 마을에 산대요. 연락이 닿을 만한 사람이 한 명 있는데 마들이 살던 집의 주인. 이 사람도 근데 연락이 끊겼대. 모든 거주민의 기록이 등록돼 있는데 마을에 관해. 여기도 기록이 없어요. 이 새끼 뭐야? 그 사람들은 여기 살았어요. 이름을 알아보시겠어요? 아니요. 그 이름들 전산에 입력 안 돼 있어. 5년이나 살았으면서도 그녀는 마을 사람들과 거의 왕래가 없던 듯한데 경찰은 마들의 행방을 파악하고 있을까? 한국 경찰과의 공조로 김종석을 검거했다는 납치수사단 AKG에게 물어봅니다. 마들 실종된 코리안에 대해 얘기하고 싶어하지 않아요. 김성곤, 김종석이 유일한 사건 해결 방법 같아요. 그런데 그녀와 만남을 주선해 볼 수 있다는 마들의 한 친척 사람과 연락이 닿았습니다. 그에게 마들을 만나고 싶다고 뜻을 전했어요. 근데 하루 뒤 마들은 제작진과의 만남을 거부했다면서 이런 메시지를 남깁니다. 마들이 왜 인터뷰를 거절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겁먹었거나 죄가 있거나 그렇겠죠? 여기까지입니다. 이래서 미제야 이게. 최세용 일당 잡았어요, 그 3명. 예, 이 새끼들 잡았습니다. 여기 최세용이잖아, 얘가. 잡았는데 잡았을 뿐인 거야 그냥. 이 각각의 세세한 이 사건들의 모든 혐의를 정확히 못 둔다고 지금. 자, 봅시다.
2013년 말 김원빈의 깜빵 동료였던 어떤 사람이 출소하고 김원빈에게 납치단이 한국인 관광객을 살해한 뒤 아파트 공사장에 공구리했다는 사실을 들었다고 경찰에 제보했습니다. 거기 가서 바닥 깨보니까 백골 사체 두 구가 진짜 나왔어. 시체 하나가 홍석동 씨가 여기서 나왔구나. 다른 하나는 2010년에 실종됐던 공무원 김용열이라는 사람. 납치당한 사람들 중 몇 명은 몸값을 내고 풀려나기도 했다. 2014년 현재 사망이 확인된 납치 피해자는 사체가 발견된 홍석동과 김용열이고 비슷한 시기에 실종된 장모 씨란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강모 씨, 안세립 이런 사람들은 근데 사망으로 추정된다. 이걸 이제 범죄도시에서는 강해상이 지내던 집 앞에 흙 파서 묻었던 걸로 그 대사관이랑 마동석이랑 같이 땅 파서 찾잖아. 비닐에 쌓인 시신. 그 장면을 묘사한 거죠, 이게. 윤철환을 비롯해 또 다른 납치 피해 실종자 송모 씨의 흔적은 오리무중이다. 이 강도단이 1인당 평균 살인수가 4명이 넘었고 이들 모두가 살해한 사람의 숫자는 안양환전소 여직원 임씨를 포함해 10명이 훨씬 넘습니다. 예, 이 사건 얘기할 때 이제 안양환전소 살인사건도 들어가는데 이게 시작이에요. 여기서 돈 훔쳐가지고 필리핀으로 넘어간 것 같아, 얘네들이. 자, 그리고 이제 결국 김성곤, 최세용은 한국으로 압송됐습니다. 잡혔어요. 그래서 김성곤, 최세용 무기징역 나왔고 김원빈이는 22년, 원근이는 28년이 선고됐다고 합니다. 근데 누가 누구 죽였고 누가 주동자고 뭐 이런 걸 잘 모른다는 거지. 그래서 아마 좀 그나마 밝혀진 정황들 가지고 공동 혐의를 둬서 좀 더 많이 개입된 것 같은 애는 무기징역 뭐 이런 식으로 차등으로 형을 내렸던 것 같아요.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뭐 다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거. 대체 그 새끼는 왜 죽었는지도 모르겠고 뭔가 이 최세용이랑 뭐 성곤이 이런 애들한테 약점이 잡혔나? 너 혼자 들어가서 자수하고 들어가서 죽어. 그렇게 했나? 뭐 어떤 약점 잡아가지고. 김종석 이 새끼가 죽은 이유를 모르겠어요. 네, 그것도 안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아는 게 없어요, 사건이. 실체가 좀 불분명한 느낌이야. 범인은 분명히 있는데. 이래가지고 한때 동남아 가지 마라 뭐 그런 얘기 많이 나와서 사람들끼리 우리나라에서 동남아 가면은 한국인들 조심해야 되고 특히 그런 얘기가 이제 이런 데서 나왔던 거죠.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굉장히 강력 사건이고, 그리고 아직도 뭐 얘네가 아닐 뿐이지 범인이 또 다른 새끼들이 뭐 필리핀, 태국 이런 데서 또 한국인들 상대로 뭐 강도 저지르고 사기치고 이런 거 아직도 많습니다. 왜냐면 거기로 넘어가 버리면은 잡기가 쉽지 않대. 사람 찾는 자체가 너무 어렵다고 하더라고. 그런 점들을 노리는 거겠죠, 이 새끼들이. 그런 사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878회 누군가는 알고 있다. 필리핀 연쇄 납치 미스터리 편 한번 봤고요.
다음 주에 또 좋았던 편 준비해서 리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